네, 안녕하세요. 김지용 장로입니다. 오늘부터 4주 동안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감과 소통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시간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공감과 소통 중에 첫 번째 기쁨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제 우선 제가 이 공감에 대한 강의를 하게 된 배경을 조금 설명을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대학에서 경영학을 전공하고 경영학을 가르치는 사람인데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요. 그러면 어쩌다가 경영학을 전공하는 교수가 이 공감에 대해서 이렇게 강의를 하게 되느냐 하는 건데, 저 자신이 예전에 제자 훈련하면서 이 공감을 좀 공부를 해보니까 너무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모르고 있고, 또 이 공감이라는 것이 또 우리 관계에 살아가는데 상당히 중요하다는 걸 많이 깨우쳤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좀 공부를 하고 또 이거를 많은 사람들하고 같이 나누고 하면서, 아, 이것은 나 혼자만 알아서 되는 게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같이 이걸 좀 알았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벌써 이제 한 10년 됐습니다. 이 강의도 하고요. 또 몇 년 전엔 책도 쓰고 했는데, 그래서 저 자신이 이 공감을 배움으로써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함께 이 제가 받은 이러한 좋은 은혜를 같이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 네, 너무 반갑고요. 자, 그러면 먼저 이제 우리가 공감을 하기 위해서 이 소통의 3요소, 사실은 이 소통의 3요소라고 하는 것, 우리 관계 개선의 3요소라고 해도 됩니다. 우리가 관계를 개선하고 싶다라고 하는 그럴 때에는 세 가지가 필요한데요. 하나, 의지가 있어야 되고, 지식이 있어야 되고, 훈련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 의지라는 건 내가 그렇게 관계 개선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여러분들 혹시 자녀들이 학생인 경우에 자녀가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 또 공부를 잘 못하는 아이들도 있을 수 있는데, 공부 잘하는 아이들의 특징이 뭐냐면 일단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는 그 마음이 있잖아요. 그 의지가 있습니다. 이 의지가 없으면 참 힘들어요. 우리가 전도를 할 때도 내가 이 좋은 거를 좀 신앙을 전해주고 싶은데 받아들이고자 하는 마음이 없으면 참 힘듭니다. 그죠? 그러려면 커다란 어떤 계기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다 그런 의지가 있어서 이 자리에 오신 거고, 저와 함께. 그래서 이 의지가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의지가 없으면 이 의지를 갖게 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을 또 우리가 동원을 해야지 되는데, 그거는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면 그 다음에 지식입니다. 오늘같이 이러한 내용들을 공부하고, 그래서 지식적으로 우리가 좀 알아야 돼요. 사실은 우리가 이런 소통이나 공감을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잘 없습니다. 학교 교육 과정에서는 없잖아요, 적어도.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열심히 내가 학교에서 공부 잘하고 뭐 직장생활 잘하고 가정에서 아이들도 열심히 키우지만 공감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사실 잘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그 지식적으로 학습을 해야 되고요. 그걸로 그치는 게 아니라 이걸 한번 배우면 자꾸 연습을 해야지 됩니다. 훈련을 해야지 돼요. 그래서 이것이 이 세 가지 요소가 잘 합쳐져야 되는데, 이 세 가지 요소가 이제 의지도 더 커지고 지식도 더 많아지고 훈련도 많이 하면 그 가운데 공통 부분가 있죠. 그 공통 부분을 우리가 습관이라고 그래요. 그 얘기는 뭐예요? 이게 이제 열심히 공부하고 많이 내가 자꾸 적용하면 내 안에 자연스럽게 그 습관이 몸에 배게 되는 거죠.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이런 것이 우리가 관계 개선할 때 평소에 제일 잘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이제 소통을 하는데 우리가 몇 가지 좀 알아야 되는 게 있어서 오늘 첫 시간은 그런 것에 대해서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성 발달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또 차이, 사람이 서로 다르다라는 거에 대한 우리 이해가 좀 필요합니다. 남과 여가, 남성, 여성 다르고요. 성격에 따라서 또 다르고, 또 우리 원가족이 또 다르고요. 또 때로는 이면 대화를 쓰는 정도가 다릅니다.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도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위로와 공감, 이런 부분이 필요한 것이죠. 자, 그러면 먼저 그 인성 발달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금 그림에 맨 왼쪽에 보면 의존적 사랑의 욕구, 이거는 우리가 누구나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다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린아이들, 갓난아이 보면 배고프다고 울고요. 또 기저귀 갈아달라고 울고, 그럼 엄마가 그 필요를 채워주잖아요. 조금 크면 아이들이 장난감도 더 갖고 싶다고 하고, 또 좀 더 큰 아이들은 이제 뭐 게임하고 싶고 친구하고도 놀고 싶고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성인들도 경제적으로도 여유 있고 싶고요. 건강도 많이 우리가 건강해지고 싶잖아요. 또 사랑에 대한 거, 명예, 또 뭐 학벌이나 또 자녀가 잘 되는 거, 또 취업, 또 회사에서 승진하는 거, 뭐 이런 많은 욕구들, 또 여행도 가고 싶고 이런 욕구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욕구들이 충족이 되면 우리가 기쁘고 행복하고 만족감을 느끼는 그런 플레저가 있는 그런 상태가 되고요. 그게 좌절이 됩니다. 모든 욕구가 다 충족되지는 않죠. 그러면 슬픔과 분노와 절망이 따릅니다. 자, 여기에 이 좌절될 때의 이러한 감정들, 여기 요 다음 페이지에 보면 그걸 우리가 6가지 상한 감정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슬픔, 수치심, 분노, 공포, 혐오, 절망, 이러한 그 6가지 상한 감정이 있는데, 이 감정을 우리가 굉장히 잘 다뤄줘야지 됩니다. 이 감정들을 잘 표현할 수 있을 때 우리가 정서적으로 건강하고 그래서 우리가 기쁨, 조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와요. 근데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이 상한 감정들이 나쁜 감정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 감정을 표현하지 않도록 억압이 됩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이 감정들을 잘 표현하지 못하고 자랐어요. 이것을 잘 표현하는 것이 나쁘다고 배웠고, 그래서 이게 억압합니다. 근데 이게 억압이 많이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면 이러한 여기 문제 행동이나 증상들이 있습니다. 주의산만, ADHD, 그죠? 도벽이나 틱이나 또 가출, 중독, 폭력, 또 대인기피, 우울증, 공황장애. 요즘에 보면 유명 인사들 중에 우울증에 시달리거나 공황장애, 예전에 듣지도 못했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만큼 우리가 현대사회가 스트레스는 많은데 이런 거를 너무 많이 우리가 억압하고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잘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과연 나는 이러한 그 감정들, 상한 감정들을 얼마나 잘 표현하고 또 이 과정에서 잘 내 이 마음을 잘 공감해 줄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주위에 가까운 상대가 있는가, 이런 걸 한번 보고요. 나는 또 나의 배우자나 우리의 자녀들이나 가까운 주위 동료들에게 이러한 감정들을 잘 공감해주고 있는가 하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한 감정에 대해서 우리가 이거를 결코 이게 나쁜 감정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예수님의 그 산상수훈 중에 보면 마태복음의 5장 4절에 나오는 복되도다 슬퍼하는 사람들이여 그들에게 위로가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만약에 슬픈 감정이 나쁜 감정이라면 성경에 왜 이 슬퍼하는 사람을 복되다고 얘기를 했겠어요? 그죠? 슬퍼하면 안 된다고 했겠죠. 그런데 슬퍼하는 사람들에게 위로해주고 그러면서 그 예수님이 오히려 축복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감정들이 결코 나쁜 감정이 아니고 이걸 잘 위로받고 공감받고 이래야지 된다라는 거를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감정들이 이제 이게 이 상한 감정이 좀 더 강해지거나 이게 많이 쌓이면 우리에게 상처가 돼요. 그래서 여기에 상처라고 하는 것을 한번 좀 살펴보면, 상처는 이렇게 사랑과 그 용납을 받지 못한다고 느낄 때 우리에게 일어나고요. 그리고 이게 용납되지 못한다고 느끼면 우리 안에 거절감, 또 무가치감, 그래서 자존감이 낮아지고 하는 걸 느낍니다.
이러한 상처는 주로 어디서 오느냐? 우리 어린 시절의 상처는, 우리 상처는 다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와고요. 특히 권위자로부터 많이 받습니다. 그런데 우리 어린 시절의 권위자는 대부분 우리의 부모님들이잖아요. 그래서 근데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아서 그런 게 아니라 또 우리도, 저도 이제 이미 부모가 됐고 또 저희 자녀들 다 이미 다 장성해서 키웠는데 저도 잘 몰랐기 때문에 사랑하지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상처를 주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잘 알고 우리 자녀들에게 그 관계에 있어서 잘 한번 살펴보고 또 나의 상처는 어디에서 왔는가 이런 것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절대로 우리가 상처를 잘 모르는 사람한테 그렇게 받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길을 가다가 전혀 모르는 어떤 지나가는 사람이 뭐 나한테 욕을 하고 지나갔어요. 뭐 술에 취했든지 어땠든지 욕을 하고 지나갔어요. 기분 나쁘죠. 기분 나쁘지만 우리가 그걸로 내 안에 상처가 되지는 않아요. 왜냐? 나하고 가까운, 날 모르는 사람이니까 그냥 아, 오늘 참 운이 안 좋은 날이구나 뭐 이러고 지나가 버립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가까운 여러분들의 배우자한테 그러한 욕을 먹었다, 또는 여러분들의 부모님이나 가까운 친구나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들한테 그런 나쁜 얘기를 했다라고 하면 그거는 상처가 되고 잊혀지지 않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가까운 사람의 관계가 특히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 특히 그 중에서도 가장 가까운 게 가족 아니에요. 가족이 우리가 가깝다고 그래서 너무 편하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굉장히 우리가 이 가까울수록 더 관계 개선을 위한 노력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근데 그걸 안 하고 당연히 잘 할 거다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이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많이 망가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상처의 뿌리는 원가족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 부부가 있으면 각자의 가족, 어렸을 때에 각자의 그 부모님 밑에서 우리가 자랐기 때문에 그 각자의 가족 안에서 어떻게 성장했는지, 어떻게 양육되어졌는지 거기에 잘 살펴보면 각자 다른 종류의 상처들이 있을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이제 어떤 경우는 뭐 중독이 있을 수도 있고 정서불안이나 또는 폭력이나 아주 권위적인 경우 나도 모르게 들어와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이 우리가 받은 상처는 나도 모르게 내 안에 배 있어서 나도 또 똑같이 나의 자녀들에게 또 대물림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우리가 이걸 잘 살펴볼 필요가 있죠. 그죠? 편애를 한다든가 사랑을, 애정 결핍이라든가 이런 것들이요.
네, 우리가 이제 이 트라우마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예, 이 트라우마, 외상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이 트라우마에 대해서 잠깐 보시면 트라우마의 두 종류가 있어요. 트라우마 A와 트라우마 B가 있습니다. 근데 트라우마 B가, 저기 B가 뭐냐면 B가 bad things, 나쁜 일입니다. 나쁜 일을 경험한 것이 트라우마 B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트라우마라고 그럴 때 대개 트라우마 B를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전쟁을 경험했다든가, 뭐 폭행을 당했다든가, 뭐 언어 폭력을 당했다든가, 뭐 이러한 아주 잊지 못할 그러한 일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트라우마 B라고 그러는데요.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정신균열이나 뭐 기억 상실, 기쁨의 상실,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근데 그 옆에 트라우마 A를 보면 거기 A는 absence인데요. Absence of good thing입니다. 좋은 일이 결핍된 거예요. 그래서 이 트라우마 A는 여기 보면 유기, 방치, 무관심, 결핍, 기쁨이 결핍되고 친밀감이나 보살핌이나 사랑이 결핍된 그러한 경우인데, 사실은 많은 경우에 우리가 이 트라우마 A는 내 안에 이런 트라우마가 있다는 걸 잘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B는 워낙 강한 우리에게 어떤 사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교통사고를 내가 당했다든가 또는 뭐 큰 전쟁을 겪은 그런 세대가 있다든가 이러면 너무나도 잊을 수 없는 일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A는 뭐 장기간에 걸쳐서 그러한 결핍이 있는 건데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지나가는 거죠. 그렇지만 이게 사실은 A가 더 실제로 이거를 회복하기가 더 어렵습니다. 우선 내가 내 안에 병이 있는지도 모르고 그런 트라우마가 있는지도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이것에 대해서. 근데 이제 우리가 트라우마 B의 경우는 이걸 잘 극복하면 오히려 헝그리 정신이 생겨서 열심히 세상을 열심히 살아가고 뭐든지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러한 노력을 보이는데, 트라우마 A의 경우는 굉장히 이게 보면 좀 자존감도 낮아지는 경우가 있고요. 무기력해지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 상한 감정, 우리가 아까 그 6가지 상한 감정을 말씀드렸는데 상한 감정이 나쁜 게 아니라 그랬어요. 그리고 이 상한 감정을 언제든지 우리에게 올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우리가 슬픈 일이 있을 수 있고요. 당연히 화가 날 수도 있고 합니다. 우리가 그거를, 중요한 거는 그런 감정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그런 감정에 있을 때 거기에 계속 빠져 있는 게 아니고 회복되어야 되는 거거든요. 기쁨으로 돌아올 수 있어야지 됩니다. 오늘의 주제가 기쁨인데요. 그래서 그러한 것을 어떻게 내가 잘 기쁨으로 돌아올 수 있느냐라는 건데, 이 트라우마 A의 경우 그 능력이 좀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은 이걸 회복하기 위해서 많은 케어가 그죠? 그 채움받지 못한 것들을 오랜 시간 따뜻한 그런 케어를 받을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그 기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이죠. 항상 기뻐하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 우리가 종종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향한 뜻이 뭐지? 뭐 이런 궁금증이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죠? 하나님 과연 무슨 뜻을 갖고 계실까? 나를 향해서. 근데 여기 명확하게 성경에 사실은 써 있는데 우리가 이런 거 읽어도 그냥 지나가 버립니다. 아, 그냥 좋은 말씀이네 하고 나한테 적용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이렇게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뭐 범사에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 이렇게 보면 물론 쉬지 말고 기도하는 거 열심히 우리가 노력해서 하면 어느 정도는 가능합니다. 예, 내가 의도적으로 은유적으로 아 이거 해야겠다 하면. 그런데 항상 기뻐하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상한 감정이라는 게 항상 슬픈 일도 있고 화나는 일도 있고 막 이런 일이 있는데 어떻게 항상 기뻐하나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화가 나고 나도 모르게 슬프고 예를 들면 뭐 내 주위에 가까운 분이 병에 걸리고 슬픈 일을 당했고 그러면 너무 슬프죠. 근데 어떻게 기뻐합니까? 여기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하는 것은 그런 뜻이 슬퍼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고요. 그죠? 아까도 슬픔을 오히려 축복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슬퍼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그 슬픔에서 기쁨으로 회복되어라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를 이제 그거를 배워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인간은 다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실 때 기쁨의 피조물로 만드셨어요. 그리고 이 기쁨이 우리 안에 있어야 유대 관계가 우리 관계에 있어서 가장 내가 기쁨이 있는 사람이 좋은 관계를 사람들하고 맺을 수가 있습니다. 가정 안에서도 배우자, 자녀, 그 다음에 우리 동료들, 뭐 직장에서의 관계 모든 것이 그래서 이 기쁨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회복할 수 있는 능력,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참 중요하게 살펴봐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내려놓음과 감사라고 하는 게 사실은 우리가 늘 기뻐하려고 하면 뭐가 필요하냐면요, 감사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항상 감사하는, 조그마한 일에도 사실 감사, 우리가 감사를 잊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죠? 뭐 때로는 이렇게 좋은 날씨에도 감사하고, 뭐 이렇게 올해 뭐 우리가 코로나나 이런 사태로 있어서 굉장히 많은 전 세계가 고통받고 있지만 또 그 와중에서도 보면 그걸로 인해서 어떨 때는 또 좋은 일도 있어요. 그죠? 다 나쁜 것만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걸 감사한 거. 맑은 공기를 우리가 찾았어요. 그 감사한 거죠. 그래서 이런 감사하는 마음을 우리가 늘 가지면 기쁨이 회복되어지는 데 굉장히 원동력이 되는 거고요.
내려놓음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우리 사람들이 누구나 갖고 있는 그러한 욕구가 있는데, 의존적인 욕구가 있는데 그 의존적인 욕구를 많이 내려놓으면, 그죠? 이게 욕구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돈도 많이 벌고 싶고 더 성공하고 싶고 애는 더 좋은 학교에 가고 싶고 공부 잘했으면 좋겠고 막 이런 욕구를 많이 가질수록 그만큼 우리 안에 그게 채워지지 않는 좌절이 많잖아요. 그죠? 많이 내려놔야 되죠. 우리가 성경에서도 많이 그걸 강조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것은 나 혼자 내가 많이 훈련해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내려놓음과 감사. 그리고 이 기쁨을 통해서 우리가 이 좋은 관계를 형성하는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기쁨이 빈약하면, 우리가 기쁨이 빈약하면 사실은 아무것도 우리가 하고 쉽지 않잖아요. 우리가 힘들면 기도도 잘 안 나오죠. 그죠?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기쁨의 유대가 하나님과의 관계에도 깨지고 또 사람들과의 관계도 내가 기쁘지 않으면 기쁨의 유대가 형성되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 기쁨의 관계를 맺고 유지하는데 관계 기술. 그러니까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러한 그 상한 감정이 내 안에 들어왔다 하더라도 그거로부터 그때그때 매일매일 우리 감정이 들어옵니다. 매일매일 슬픈 일이 있고요. 매일 화나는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거기에서 머물지 말고 기쁨으로 회복되어지는 그 훈련이 되어지면 그러면 되는데, 이제 그게 안 되면 점점 우리가 대인기피증도 생기고 관계가 나빠지니까 그런 어떤 특정한 거에 막 집착하고 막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불안하고 두려움이 증폭이 되고 수치심과 실패와 실망 뭐 이렇게 그래서 많은 것들이 자꾸 대인관계가 이렇게 안 좋아지는, 그리고 나 자신이 기뻐하지 않고 하나님이 분명히 항상 기뻐하라고 했는데 그걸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거짓 기쁨을 탐닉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술에 빠지거나 도박에 빠지거나 마약이나 또는 뭐 게임이나 뭐 이런 거에 중독이 되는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기쁨이라고 하는 것이 이 관계적인 기쁨이에요. 그러니까 나 혼자 스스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내려놓고 감사하는 삶을 사시면 되고요. 그런데 그 기쁨이 나 혼자만 있는 게 아니고 이것을 관계적인 기쁨. 그래서 첫 번째 관계는 우리가 항상 우리의 믿음은 두 종류잖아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그 다음에 나의 이웃들과의 관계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기쁨을 키우는 그러한 훈련이 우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그런 아픔이나 이런 거를 주님 앞에, 예수님 앞에 내어놓는 그러한 습관을 우리가 잘 하면 주님이 우리를 만져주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기쁨을 키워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웃들과의 수평적인 관계에 있어서 양방향. 그래서 우리가 배우자끼리, 부부끼리, 또 친구와 가족과 이 두 사람과의 관계가 기쁨의 성장의 기초가 됩니다. 그래서 양방향 유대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관계 기쁨에서 중요한 것은 이 세 방향 유대라고 하는 건데요. 우리가 그 부부 안에 많은 기쁨이 있더라도 또 건강한 공동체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만약에 순이 굉장히 건강하다. 그럼 우리가 거기에서 또 기쁨을 채워받을 수 있고 우리가 또 기쁨을 거기에 전달하는 이 세 방향 유대가 항상 필요한 그런 거죠. 근데 여기에서 그 관계에서 중요한 것이 뭐냐? 서로가 칭찬하기, 감사하기, 존경표하기, 함께 놀기, 보호해주기, 덮어주기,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근데 여기 이렇게 잘 보시면 우리에게 많이 부족한 부분들이 많아요. 우리가 조금 어렸을 때부터 저 같은 경우도 보면 유교적인 영향을 많이 받았고 우리가 살다 보니까 칭찬에 인색하잖아요. 우리 부모님도 저에게 칭찬해 주는 게 인색하고, 저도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한테 칭찬해 주는 게 인색하고요. 감사하거나 존경을 우리가 누가 잘하면 참 리스펙 해주는, 존경 표하는 이런 것도 좀 인색합니다. 이제 함께 또 즐거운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자녀들하고도 근데 우리 다 바빠서 그런 걸 잘 못 해주잖아요. 또 잘 보호해주고 남의 흉이 있고 허물이 있으면 또 잘 덮어주기도 하고, 이런 관계가 건강한 공동체인데 우리가 우리의 공동체 안에 이러한 부분들이 어떻게 잘 더 많아질 수 있는가를 한번 우리가 생각해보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이 강의를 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배운 것 중에서 한번 여러분들 스스로가 적용을 한번 해보세요. 나는 상한 감정을 잘 억압하는 편인가, 아니면 어떤 감정은 난 또 잘 표현하는 편인가 하는 거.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이걸 잘 표현하고 또 사실 이걸 잘 표현하려면 많은 경우에는 그 감정을 잘 받아주는 상대가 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부부끼리 또 부모와 자녀 간에, 형제 간에 이러한 관계 형성이 필요한 것이고요. 그다음에 나의 상처나 외상 중에 치유돼야 될 부분이 과연 어떤 건가 한번 점검을 한번 하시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내려놓고 또 그걸 잘 치유를 위한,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어디 몸이 아플 때 아프긴 아픈데 원인을 모르면 굉장히 불안합니다. 근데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이 아, 이게 어떠어떠한 병입니다. 감기입니다. 뭐 이렇게 하면 마음이 편안해지잖아요. 치료받기 전에도 진단만 받아도 편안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인만 알아도 훨씬 더 그 치유가 잘 되고 있죠. 그리고 나는 범사에 감사하고 있는지, 또 어떤 경우 정말 감사가 안 나오는지 한번 이걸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과제를, 첫 주차 과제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감사일기 쓰기입니다. 그래서 매일 한 10가지 정도로 해서 하나님께 감사한 거, 또 가족, 나의 배우자, 또 나의 자녀, 형제, 부모님에게 어떤 면에서 감사한지, 또 친구나 동료에게 이렇게 10가지 정도씩 매일매일 감사일기를 써서 직접 여러분들이 훈련을 하셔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감사일기를 꼭 쓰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다음 주에 저희가 이 성격에 대한 거를 할 건데요. 그걸 위해서 디스크 검사지를 나눠드릴 테니까 그 성격 테스트를 각자 해보시고요. 이것은 그 수업을 들으면서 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강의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